안녕하십니까. 근성장훈련소 이경선입니다. 어, 오늘 저희 근성장훈련소 초심관에 어, 정말 특별한 손님이 찾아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laughs> 아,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저는 파워리프팅 하고 있는 박연수이고요. 이번에 아이피에프에서 열리는 아시아대회에 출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하는, 와, 기록 몇쯤 목표라고 했어요?
네, 두바이에서. 일단 벤치는 팔십 킬로그램 하는 거 목표고, 스쿼트는 백사십, 데드는 백육십 넘기는 거 목표하고 있습니다.
와, 팔십. 그럼 토탈 얼-, 얼마 되는 거죠?
삼백팔십?
와, 삼백팔십?
일단 지르고 보기.
와, 와, 일단 목표를 삼백팔십을 잡으셨다는데 제 생각에 충분히 실현 가능성 있어 보이거든요.
<laughs>
지금 운동하는 거를 좀 봤는데 엄청 강력합니다. 그리고 지금 데드리프트 하는 중이죠?
네.
와, 지금 오늘 몇 킬로 지금 하는 거죠?
지금 마지막 세트인데 백이십이 킬로그램 사 렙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이제 백삼십을 하고, 아까 백삼십 하는 걸 깜빡하고 못 찍었어요.
<laughs>
대회 때 목표가 아까 몇이라고 했죠?
백육십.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회 전주다 보니까 좀 약간 가벼운 강도로 하는 게 백삼십 킬로그램이랍니다.
네. 네. 아!
아, 장난 아니다, 진짜.
<laughs> 그래도 부러워.
어. <laughs> 오케이, 그러면 한번, 어, 데드리프트 하는 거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편만 빌려주세요.
아, 탄마 안 갖고 오셨어요?
네. 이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아, 제가 그럴 줄 알고 마이프로틴의 액상 탄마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액상 탄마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예.
오오오, 이야, 오호호호호.
잘 나와요.
하나, 둘, 셋, 라스트, 어, 오케이.
아!
백이십이 킬로그램, four rep, four rep, yeah, man.
<laughs> 하나도 안 까졌어요.
아, 역시 마이프로틴의 액상 탄마를 쓰니 참 좋네요. 아, 근데, 어, 지금 데드리프트를 어, 굉장히 특이한 방식으로 하시는데, 어, 좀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약간 비밀 같은 거 아니에요, 혹시?
음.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모두가 아는 건데.
공개, 아, 공개 가능한 건가요? 어, 어, 부탁드립니다.
어, 이 데드리프트는 홀팅 데드리프트라는 거고, 무릎까지 먼저 뽑았다가 다시 내려놓고 끝까지 하고 했다가 다시 그렇게 하나를 드는데 두 번을 드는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어, 훈련 효과는 무게감 경험하는 거랑 그리고 first pull 처음 뽑을 때 약점 있으신 분들한테 좋은 훈련.
아, 음, 아, 약간 하단을 보완하는, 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그런 운동 방식이네요.
네.
사실 저는 어, 처음 알았거든요. 어, 저도 한번 프로그램에 좀 녹여서 하면은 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훈련을 한 지 한, 한 달, 두 달 넘었는데 확실히 수직으로 뽑는데 자세가 많이 고쳐졌어요.
음, 하단에서 약간 좀 자세가 교정이 된데, 어, 많이 보완이 됐다.
음. 네. 기울어진 자세에서 했었는데, 네, 보완이 됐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어, 다음 운동은 벤치프레스인가 보네요.
맞습니다.
어,
네. 일단 이거는 제 높이에 맞춘 거고요. 이 테이프 바는 제 복수를 위해서 <laughs> 꼭 조절했습니다.
<laughs> 어, 굉장히 능숙한 손놀림으로 combo rack 세팅을 마쳤습니다.
아이피에프.
음, 그쵸. 아이피에프 선수잖아요, 또.
네, 맞습니다.
이 장비가 또 아이피에프 대회 때 쓰였던 장비들이고, 그쵸.
네.
어, 그래갖고 이게 익숙하게 잘 다루는 것 같습니다.
라슨 프레스는 발을 땅에서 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체 힘을 쓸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라슨을 하다가 나중에 발까지 붙였을 때 거의 두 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흉추 세우는 힘을 더 강하게 쓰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결국엔 흉추 세우는 힘을 강하게 쓴다는 거는 등 힘을 만든다는 거네요.
네, 상체 힘.
아, 그러면은 발을 쓰지 않고 상체 힘에서 집중을 함으로써 나중에 발을 써서 할 때는 더 시너지를 낼 수 있게 상체를 더 보완을 하는, 아, 그런 방식인 거죠.
네. 네, 네. 상체를 힘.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최근에 효과를 많이 봤던 게 라슨을 하다가 콤프 벤치를 하니까 다리 힘 더해졌을 때 폭발적인 힘이 확실히 세졌어요.
음,
그래서 어제 피알을 쳤거든요.
몇 킬로?
칠십칠 점 오 킬로그램 했습니다.
아, 진짜 칠십칠 점 오 킬로그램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거, 이 사람 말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와, 진짜 강력하네요. 아, 씨.
Knee strap 감는 법을 최근에 같이 운동하는 동생이 알려줬는데 이 끈을 잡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짧게 짧게 감아야 돼요. 그냥 핏줄을 다 터뜨리겠다는 느낌으로.
아니, 그냥, 그냥 존나 세게 감으라는.
<laughs> 맞습니다.
아, 공, 아, 이거, 이거 괜찮아요, 손목?
이렇게,
와, 씨.
이렇게 심슨이 돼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이거 이렇게 찍찍이가.
심. 이렇게 돼요. 이렇게 펴지지 않으세요.
<laughs> 아, 아, 어, 아.
빨리 감고 시작해야 돼요.
괴, 괴사되는 거 아니야? 손, 손 괴사? 아, <laughs> 씨. 야무지게. 와, 아.
짧게 잡아서 당기기.
어. 효과가 있는 거죠, 뭔가?
제가 효과를 봤습니다.
아, 효과 봤어요?
어우,
어, 오케이. 저도 다, 다음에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죽을 것 같아요. 빨리.
<laughs> 자, 손목이 괴사되기 전에 벤치프레스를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sixty-five kilograms four reps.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생겼어요.
네.
보니까 그 가슴을 터치하지 않고 한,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반복을 하던데 이유가 있나요?
네. 아, 대회 규정이 닫고 이 초 멈췄다가 프레스 신호를 듣고 이래야 되는데 그때 딱 멈추면서 텐션이 풀리면 안 돼요. 그래서 그 텐션을 유지하고 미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아, 터치를 하고 올리면은 텐션이 풀리는 구간이 생기니까 텐션을 풀지 않고 반복을 하기 위한 훈련 방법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은 원래 spoto press라는 건데, 네, spoto.
아, 스포토 프레스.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손이 창백해지, 아니 지금 괴사가, 괴사가 진행되고 있어.
아, 정말 가야 돼?
빨리, 자, 빨리 준비!
안 돼!
<laughs> 어, 지금 정신없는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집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적당히.
적당했어요?
네.
매우 가벼워 보였는데요. 어, 모든 파워리프터 분들은 그렇게 가는 건가요?
어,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요? 아, 그렇죠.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진 않죠?
더 세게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진짜 괴사가 되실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오십칠 킬로그램 맞춰야 되니까 일 킬로그램짜리 원판을 끼워줍니다. 에프엠짐에 <laughs> 오시면 홀수 단위도 맞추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저희는 예, 단 영 점 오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단위로도 중량을 세팅할 수 있도록 경량 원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연약한 우리 소녀 리프터 분들도 이제 빈봉을 하다가 어, 무게를 좀 올리고 싶은데, 아, 근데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이십오 킬로그램 너무 무거운데 어떡하냐 하면은, 아, 이십일 킬로그램로 올리면 되겠다 하고 무게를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부담스럽다. 영 점 이오 킬로그램도 있어요.
아, 그니까요. 영 점 오 킬로그램씩도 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 점 오 킬로그램를 하고 싶다 할 때 봉에다가 이걸 끼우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에프엠짐 초심관의 장점 중에 하나죠. 이렇게 경량 원판이 준비가 안 돼 있는 곳이 사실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괴사 시간이 왔습니다. 아, 벌써부터 손등 색깔이 이상하게 지금 노래졌어요. 지금 손등이. 어. <laughs> 자, 라스트 세트! 하나, 둘, 셋, 오케이! 벤치프레스 last set, fifty-seven kilograms, three rep, 예. 오늘 이렇게 저희 에프엠짐 초심관에서 연수씨의 데드리프트와 벤치프레스 훈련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이제 파워리프팅 대회, 어, 뛰러 두바이로 출국을 이제 하게 되는데, 어, 그런 와중에 또 이렇게 전주에 어, 저희 체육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어, 운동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컨텐츠 촬영하면서 좋은 정보도 많이 제공해주신, 어, 연수님에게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남은 두바이 대회 준비 부상 없이 어, 무탈, 득근, 득력 하시면서 준비 잘 하시기를 바라고, 어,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응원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쨌든 운동을 열심히 잘 했으니까, 자, 우리 또, 또, 그쵸?
네. 먹어야죠.
알죠?
아, 먹어야죠.
알죠? 네. 아, 자, 또 제가 준비했어요. 자.
짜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이거 무슨 맛이죠?
아, 이게 골든 웨이 마이프로틴 어, 골든 웨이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어, 커스터드 크림 맛이에요.
네. 헉!
네.
오, 맛잘알으시네.
그렇죠. 단짠단짠 느낌이랄까?
오, 셋!
어, 예.
<laughs>
자, 이 프로틴을 먹고, 네, 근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야!